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요, 정말 PSK가 왜 좋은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을 제가 드릴 거거든요. 왜 이거를 매수해야 되며 앞으로 시장성이 얼만큼 되며 성장성은 또 과연 어떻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거니까 좀 집중해서 제 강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사진 가져 나온 게 이게 뭐죠? 여러분들 요거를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기판이죠. 요 부분은 메모리 반도체라고 하는데요. 아까 그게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CPU를 위주로 뭔가가 설계하고 뭔가 명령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지금 요게 보여주는 이 사진의 동영상은 메모리 반도체죠. 이 메모리 반도체가 한때 각광받았던 게 왜 각광받았냐면은 게임 때문에 이 메모리 반도체가 굉장히 각광을 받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가상화폐에 발굴하기 위해서 이 메모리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거든요. 그때 메모리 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주가가 고공행진했을 때가 2018년, 2019년도였는데 그때가 바로 가상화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때문에 이렇게 크게 많이 올란 적이 있었습니다. 얘는 단순 그냥 메모만 하는 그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 1위라고 했을 때에는 이 메모리 반도체에서 1위를 한 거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시장 점유율이 17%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미래의 먹거리 사업으로는 비메모리 반도체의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까 갖고 나온 사진이 지금 삼성전자가 짓고 있는 평택에다가 짓고 있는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요때 보면은 5년간 133조를 앞으로 투자하겠다. 그래서 여기 보면 두 번째 내용을 보면 30조를 투자를 했는데 지금 현재 세계 첫 EUV 공정을 도입을 했답니다. 그래서 2020년 8월 30일 날 이 평택 캠퍼스 반도체 공장이 가동된다고 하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은 미래의 먹거리 사업인 비메모리 반도체하고 지금 삼성전자에서 세계 1등을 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에 EUV 공정 과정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내용을 가지고 앞으로 133조를 투자하겠다라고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얼마 전에 밝힌 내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SK 하이닉스도 앞으로 10년간 102조 정도를 투자한다고 하는데 어디에다가 투자하느냐 이거죠. 자, 요 부분입니다. 자, 다음 사진 여기 보이시지만 자율주행차에 활용되는 반도체라고 돼서 계기판, 차량 천장, 그리고 좌석, 범퍼, 바퀴, 바퀴조차도 심지어 앞으로는 비메모리 반도체, 아까 메모리 반도체 아닌 비메모리 반도체가 이렇게 핵심 역할을 해서 칩 역할을 해갖고 인식할 수 있는 뭔가가 센서가 장착된다는 이야기죠. 이걸 다 연산하고 기억하고 이런 부분들을 담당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고 앞으로의 미래의 먹거리 사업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봐집니다.
자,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앞으로 지금 2020년에는 얼마 된다고요? 553억 달러입니다. 그죠? 자, 요 정도로 앞으로 시장은 굉장히 커집니다. 요 자료를 한번 보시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비메모리 반도체가 뭐길래 이렇게 앞으로 핫한 종목이 될 수 있느냐. 제가 이 사진 가져 나와 있지만 이 계란이 있죠. 이 계란에 지금 휴대폰을 대고 있는데 휴대폰으로 인식을 하면은 이게 칩이 됐든 QR코드가 됐든 어떤 부분이든 두 개가 다 반도체가 들어가서 이게 인식을 할 수 있겠죠. 이게 비메모리 반도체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지금껏 우리가 쓰고 있던 계란의 판들은 잊어버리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 제가 사진 가지고 나온 거 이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콘센트 있죠? 이 콘센트도 앞으로 스마트화되어 있어서 깜빡 잊고 그냥 불을 안 끄고 나왔다 그러면은 휴대폰 가지고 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세상이 이제 앞으로 도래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음 화면에 보시면 Smart Thing Automatic Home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사물 인터넷에서 반드시 필요한 거는 반도체. 그 중에서도 비메모리 반도체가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다음 게 보시면은요. 자, 사물 인터넷에서 과연 어떤 것들이 연결되어서 앞으로 조정이 가능할까? 자, 스마트워치 있죠? 이것도 하나의 플랫폼에 대해서 모든 걸 조정이 가능하고요. 자, 컴퓨터도 가능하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쌍방향으로 앞으로 모든 명령체계가 가능할 거라고 작년에 정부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부 장관이 이렇게 밝혔죠. 제조, 운송, 보건, 의료 모든 산업 간의 융합과 혁신의 시발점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5G, 반도체, 그리고 지금 핫한 게 뭐 자율주행, IoT 이런 것들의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로 가게 되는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연결점이 반도체가 그만큼 중요하다. 반도체 중에서도 비메모리 반도체가 중요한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메모리 반도체하고 비메모리 반도체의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자, 중간에 생산 방식이죠. 소품종 대량 방식이 있고 다품종 소량 방식이 있는데 여러분이 보시면서 여러분들 차이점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물인터넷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커질 수 있느냐. 지금 2020년에 요 정도 커지는 거죠. 지금 자료화면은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비메모리 반도체는 설계 도면대로 그대로 만들어주는 파운드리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는데 이걸 두 개 다 하는 데가 종합 반도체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약자로 이야기하면은 IDM이라고 부르는데 요게 대표적인 회사가 삼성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인텔이 있고요. 뭐 큰 회사는 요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fabless 업체에서는 여기 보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퀄컴이라는 미국의 어마어마한 큰 fabless 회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설계도면만 만들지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는 거나 그러진 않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하면 앞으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대만의 TSMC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대만의 TSMC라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앞으로 따라잡으려고 하는 업체가 대만의 TSMC입니다. 이렇게 세 분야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도체에 8개 공정 과정이 있는데요. 제가 이 사진에 보면은 8개 공정 과정 중에서 4가지, 하나, 둘, 셋, 4개, 식각 공정까지를 전공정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음 박막 증착 금속 배선 EDS packaging 과정을 후공정 공정 과정이라고 부르거든요. 후공정 공정 과정, 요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한 과정당 한 개씩은 제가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이나 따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그 반도체 공정 과정 중에 어떤 회사들이 이 제품에 실질적으로 연관되어 있는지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공정 과정에서 보시면 SK 솔믹스도 있고요. 여기 테라세미콘도 있고, 제가 쭉 가다 보면은 애시얼이라고 돼 있죠. 중간에요. PSK입니다. PSK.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공정 과정에 필요한 모든 회사, 대한민국에 있는 회사들이 관련되어 있는 전공정 과정이 이렇게 보시는데, 여러분들 이 공정 과정들을 한번 보시면서 회사를 한번 보시면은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굉장히 많은 긴 시간 동안 제 강의를 들어주셨는데요. 좀 지루한 감도 좀 있고 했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내용들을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어야지 꿀버스를 타시는데 여러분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길지만은 제가 좀 장황하지만 좀 설명을 드렸지만 끝까지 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종목, 미래를 투자했을 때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꿀버스를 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또 선정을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며 끝까지 제 강의 들으셔서 감사합니다.